손흥민은 월드 클래스, 한국과 중국 감독이 모두 인정한 키 플레이어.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라는 찬사를 받으며 한국과 중국 감독 모두에게 키 플레이어로 지목되었다. 한국 축구대표팀이 중국과 맞붙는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FIFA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최종전에서 손흥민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다. 한국 대표팀의 임시 감독인 김도훈은 우리 팀의 핵심 선수는 손흥민입니다. 상대팀도 손흥민을 철저히 대비하겠지만 손흥민은 이를 뚫을 능력이 충분합니다. 라며 손흥민의 역할과 능력을 강조했다. 김 감독은 손흥민과의 첫 지도 경험을 통해 그가 단순한 월드 클래스 선수가 아닌 뛰어난 인성과 리더십을 갖춘 선수임을 알게 되었다고 덧붙였다. 반면 중국 감독 브랑코 이반코비치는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. 그를 막기 위해서는 팀 전체가 하나로 단합해야 합니다. 라며 손흥민의 위력을 인정하고 대비책을 설명했다. 손흥민은 한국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로 현재 A매치 마흔여덟 골을 기록 중이다. 중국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면 황선홍의 A매치 쉰 골 기록과 타이를 이루게 되며 세 골 이상을 넣으면 단독 이 위에 오른다. 차범근의 쉰여덟 골 기록이 일 위다. 또한 손흥민은 이천십 년 시리아와의 데뷔전 이후 십사 년 동안 백이십육 경기에 출전하였으며 중국전 출전 시 이영표와 함께 역대 A매치 출전 공동 사 위에 오르게 된다. 손흥민은 지금 내 몸 상태는 그 어느 때보다 좋습니다. 서울에서 경기할 때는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많은 팬들에게 재미있는 축구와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라며 각오를 밝혔다.